아, 오늘 함께 미국에 오신 분들은 아마 미국에 대해서 더 많은 투자 계획, 또 더 많은 어떤 교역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뜻하신 대로 좋은 성과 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우리 한국이 지금이야말로 한국에 투자할 때다라는 것도 우리 미국의 기업인들에게 잘 좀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아베 총리는 팔조 원 투자 선물을 하고 십구 초 동안 감사의 악수를 받았었는데요. 지금 직접 주는 것만 십사조고요. 이 투자 효과까지 감안하면 사십 조. 비행기도 사주고 또 공장도 지어주는 이 직접 투자의 경우에 상당히 푸짐한 선물 보따리를 문 대통령이 크리스마스는 아닌데 들고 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만찬에도 보니까 감사하다. 트럼프 대통령이 thank you라고 얘기는 하겠지만 혹시나요, 만찬에서 미국산 쌀도 적시해서 비빔밥에 들어갔던데 우리 쌀도 한번 미국에서 한국으로 집어넣어보자.
비빔밥에
그런 건 없을까요?
그래서 근데 미국산 쌀이 사실은 이제 에프티에이 때 항상 쟁점이 됐는데 이제 미국산 쌀 중에서도 보면은 끈적끈적한 쌀, 자포니카라고 그러죠.
네.
그 자포니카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사람과 일본 사람이 먹는 쌀입니다.
네. 네.
끈적끈적하죠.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소위 안남미라 그래서 막 날리는 푸석푸석한 쌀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만약에 우리나라에 수출을 하려고 한다면 이 자포니카를 우리나라에 수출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안남미는 우리나라 수출해서 안 팔리거든요.
네.
근데 지금 캐, 캐롤라이나 골드 라이스라 그러는데 이게 저 자포니카 끈적끈적한 쌀인지는 여부는 확인이 안 되는데 이건 노랑 쌀이거든요.
음, 네.
색깔이 흰색이 아니고.
금색인가요?
흰색이 아니고 노랑 색깔인데 아마 이걸로는 안 될 것이고 진짜 이번에 아니 대통령께 비빔밥을 이렇게 모시면서 미국산 쌀 맛 좀 봐라 한다 그러면 이 쌀이 아니고 아마 캘리포니아산의 자포니카로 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런지 여부는 아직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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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한 한미 에프티에이라고 일단 거래 달인 트럼프가 재협상을 앞두고 겁을 준 뒤 실익을 챙기는 패턴을 그대로 할지 모르겠습니다. 문 대통령은 일단 인권 변호사 출신의 원칙론자입니다만 과거에 피란민의 아들로서 전통, 역사를 강조하라는 하스 외교협회 회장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적 은사나 다름없는 사람의 조언을 충실하게 이행해 준 것 같습니다.
잘 좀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아베 총리는 팔조 원 투자 선물을 하고 십구 초 동안 감사의 악수를 받았었는데요. 지금 직접 주는 것만 십사조고요. 이 투자 효과까지 감안하면 사십 조. 비행기도 사주고 또 공장도 지어주는 이 직접 투자의 경우에 상당히 푸짐한 선물 보따리를 문 대통령이 크리스마스는
아, 오늘 함께 미국에 오신 분들은 아마 미국에 대해서 더 많은 투자 계획, 또 더 많은 어떤 교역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뜻하신 대로 좋은 성과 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우리 한국이 지금이야말로 한국에 투자할 때다라는 것도 우리 미국의 기업인들에게.
음, 네.
쌀이거든요. 색깔이 흰색이 아니고 흰색이 아니고 노란 색깔인데 아마 이걸로는 안 될 것이고 진짜 이번에 아니 대통령께 비빔밥을 이렇게 모시면서 미국산 쌀 맛 좀 봐라 한다 그러면 이 쌀이 아니고 아마 캘리포니아산의 자포니카로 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런지 여부는 아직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
금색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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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한 한미 에프티에이라고 일단 거래 달인 트럼프가 재협상을 앞두고 겁을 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사람과 일본 사람이 먹는 쌀입니다.
네.
끈적끈적하죠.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소위 안남미라 해서 막 날리는 푸석푸석한 쌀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만약에 우리나라에 수출을 하려고 한다면 이 자포니카를 우리나라 수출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안남미는 우리나라 수출해서 안 팔리거든요.
네.
근데 지금 캐, 캐롤라이나 골드 라이스라 그러는데 이게 저 자포니카 끈적끈적한 쌀인지는 여부는 확인이 안 되는데 이건 노란
아닌데 들고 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만찬에도 보니까 감사하다. 트럼프 대통령이 thank you라고 얘기는 하겠지만 혹시나요, 만찬에서 미국산 쌀도 적시해서 비빔밥에 들어갔던데 우리 쌀도 한번 미국에서 한국으로 집어넣어보자 그런 건 없을까요?
비빔밥에 그래서 그때 미국산 쌀이 사실은 이제 에프티에이 때 항상 쟁점이 됐는데 이제 미국산 쌀 중에서도 보면은 끈적끈적한 쌀, 자포니카라고 그러죠.
네.
그 자포니카는
네.